그 질문도 너무 날카로운 질문이 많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희들 우리 경제산업국에서는 정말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우리 과장님들, 뭐 저도 그렇고, 뭐 얼마 전에 지난주에 이제 우리 국비 확보 때문에 도에도 갔다 오고 앞으로도 갔다 올 것이고요. 또 작년에도 저희들 국비 확보 때문에 확정될 때까지 아마 국회 그리고 세종하고 정말 많이 갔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우리 미래의 어떤 경주시의 경제를 또 활성화시킬 수 있는, 그리고 이제 뭐 소상공인, 그리고 뭐 전통시장 상점과 그리고 이제 우리 기업 지원 사업들, 그리고 당면 현안인 우리 SMR 관련 뭐 테크노폴리스라든지 우리 탄소 중립이라든지 또 기업 지원, 이런 모든 어떤 중요한 핵심 사업들이 우리 경제산업국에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 정말 또 열심히 하고 앞으로도 정말 또 열심히 발로 뛰고, 또 제일 중요한 건 국비 확보라든지 그리고 또 우리 기업인들과 또 시민들, 소상공인들한테 뭐 인정을 받아야 그게 잘하는 공무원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여튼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